오늘은 에스겔서 이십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또입니다. 계속해서 에스겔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어, 말씀, 에스겔서의 말씀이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든 역사를 가지고 우리들을 향하여서 회개를 촉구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죄악 가운데 그 모든 죄악된 행실을 내려놓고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새벽에 받기에는 참 무거운 말씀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에스겔서 말씀을 묵상하다가 예전에 제가 아내와 함께 나눴던 이야기가 생각났어요. 제가 선교사로 이제 섬기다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왜 그런 얘기를 했을까요? 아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한마음교회 담임 목사로 또 이렇게 부르심을 받아 섬기도록 하시기 위해 그런 마음을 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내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담임 목회를 하면 어떨까? 목회를 하면 어떨까? 그랬더니 아내가 뭐라고 했냐면 성도들이 좋아만 하지 않을 거야 라고 이야기했어요. 왜? 그랬더니 성도들은 그렇게 바르게 살아라, 올곧게 살아라 라고만 이야기하는 목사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올곧은 삶과 적당히 사이 가운데 항상 갈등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강단에 서서 계속해서 올곧게만 살아라 라고 말씀을 전할 때 은혜가 있을 때는 아멘, 아멘 하겠지만 은혜가 없을 땐 좀 짜증도 나고 왜 맨날 저렇게 회개하라고 하는 것이냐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청교도 존 라일이라고 하는 목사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냐면 기도는 죄를 죽이고 죄는 기도를 죽인다 라고 말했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는 자리에서 우리가 몸부림치며 죄와 더불어 싸우지 않으면 결국은 죄가 우리의 기도를 죽일 것이에요. 기도를 꽉꽉 막아서 더 이상 기도할 수 없는 심령이 되게 하고 말 것이다. 우리가 어떻게 해서가 아니라 가만히 있으면 그렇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죄가 우리의 기도를 다 막고 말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지. 그러므로 무겁게 에스겔서의 말씀을 받지 말고 이 새벽에 에스겔서의 마음, 말씀을 받을 때에 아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로 하여금 이 먹먹한 가슴을 찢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우리의 마음의 그 모든 굳은 살을 벗겨버리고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 하나님의 생명이 임하는 그러한 새벽이 될 수 있도록, 그러한 기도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기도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적당히와 올곧게 사는 삶에서 방황하지 마시고 생명을 걸고 함께 올곧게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싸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십 장 다음 절 한번 보여주시죠. 이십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가까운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이제 그전에는 애굽에 대해서, 출애굽 일 세대들에 대해서, 출애굽 이 세대들에 대해서, 과거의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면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은 가까운 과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결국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올 수밖에 없었던 가까운 과거. 그리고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은 현재에 대한 이야기이며 삼십이 절은 미래에 대한 이야기인데 삼십이 절부터 이제 미래에 대한 이야기가 쭉 펼쳐지는데 마치 서론과도 같이 삼십이 절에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장 보여주시죠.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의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가 영적인 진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스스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묻고 계시는 이러한 질문들을 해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과연 하나님 앞에 잘 서 있는가, 바르게 가고 있는가, 올곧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upright, 오직 우리의 영적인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여 있는가, 그렇게 우리를 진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우리 자신을 더럽히고 있지는 않은가라고 하는 것이죠. 조상들의 풍속, 그 풍속에 따라 우리 자신을 더럽히고 있지는 않은가. 두 번째, 조상들의 가증스러운 우상들을 섬기고 있지는 않은가라고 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 그럼 하나님께 묻는다고 대답하실까? 라고 하나님 역시도 우리에게 묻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조상의 풍속에 따라 더럽히거나 또 우상을 섬기고 있으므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질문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말을 좀 우리에게 적용해 봤습니다. 그 다음 장 넘겨주시죠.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서 일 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세상의 문화와 전통을 따르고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이 세상은 포스트 모더니즘 혹은 다원주의라고 말하지요. 그래서 절대 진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권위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너도 옳고 나도 옳다라고 서로를 인정할 때에 아, 이 사람은 조금 선진 문물 그리고 우리가 인정하는 문화 속에 들어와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지, 우리가 조금만 옳은 말을 하면 이 세대의 사람들은 꼰대라는 말로 정죄합니다. 그래서 듣기 싫어해요. 그래서 진리, 절대 옳다라는 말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시대를 따라, 사람을 따라, 상황을 따라 변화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 세대의 문화, 포스트 모더니즘 혹은 다원주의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독교, 또 기독교 안에서 계속해서 진리를 이야기해야 되는 목사가 가장 꼰대 중에 꼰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스스로도 물어봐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의 문화와 전통을 따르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 같이 읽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미신과 종교에 빠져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이죠. 저도 어렸을 때 생각나요. 문지방을 밟지 마라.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어? 왜 저는 잘 몰랐어요. 왜 방에서 나올 때 문지방 밟으면 안 되는지 잘 몰랐어요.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미신들이 참 많은데 그런 것에 아직도 우리는 붙잡혀 매여 살아, 살고 있지는 않은가 스스로 돌아봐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 번째 같이 읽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현재적으로 경험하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매일 듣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이 세 가지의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이 새벽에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을 진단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물을 때가 있고 선택할 때가 있고 또 순종할 때가 있을 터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묻고 또 선택하고 그 다음에 순종할 때가 있는 그때에 지금 어느 때에 있는가? 바로 순종할 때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묻고 선택할 때는 사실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을 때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더 이상은 안 되겠다라고 말씀하실 때는 어떤 상태가 되어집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꼭 붙드시는 때, 고난의 때, 심판의 때, 역경의 때를 지나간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함으로 간구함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고 또 선택하고 또 그 음성을 따라 살아갈 때에 여러 가지 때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때를 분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따라 우리는 과연 어떠한 때를 걸어가고 있는 것인가?
근데 무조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때가 있어요. 그때는 좌도 우도 돌아보지 말고 무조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의 자리에서 나 죽었소 하고 아멘 하고 순종해야 될 때가 있다 없다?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생을 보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꼭 붙잡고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가 있어요. 역경이라는 것을 통해 우리를 붙잡으실 때가 있어요. 그 고난과 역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품에 꼭 끌어안아서 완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구속하기 위해 우리를 다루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럴 때는 선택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우리가 뭘 선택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 자체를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뜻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녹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드려야 하는데, 그런데 우리는 무지하여 우리가 어떠한 때를 걸어가는지 잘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순종하라고 하는구나 라고 한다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아멘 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영적인 진단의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그 결과를 받았습니까? 마치 엠알아이 찍는 것처럼 엑스레이를 찍는 것처럼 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모든 진단을 받은 이후 의사 선생님이 당신의 질병은 이것 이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처럼 그 모든 영적인 진단을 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어떻게 진단하시느냐, 신명기서 삼십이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이 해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 사실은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한 것이에요. 모세라고 하는 하나님의 기름 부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의 인생의 마지막 때에 모세의 노래라는 것을 통하여 모세가 느보산에 올라가서 죽기 전에 그가 마치 유언을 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예언한 것입니다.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행음하듯이 우상을 섬기지 마라 라고 외치면서 이렇게 예언한 것이에요. 근데 이 예언의 말씀이 그 모든 세대가 다 지나지 않아 온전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성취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부정적인 의미로 하나님의 경고의 음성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성취된 것이죠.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가 되고 만 것입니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이 되고 만 것인 것이죠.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가나안 이 출애굽 일 세대, 출애굽 이 세대, 그리고 가나안 땅에 살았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던 행실이 늘 똑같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그들의 습관이 되어버렸다. 그래서 그것이 그들의 문화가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삐뚤어지고 어리석은 행실이 그들 자신의 정체성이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읽은 본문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먼저 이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또라는 말을 세 번이나 반복해서 사용하시는 것이죠. 이십팔 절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 드린지라. 삼십일 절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라고 말하는 것이죠. 또, 또, 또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삐뚤어진 세대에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하셔도 어리석은 길로 가는 어리석은 백성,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반역하고 우상을 섬기는 살아있지 않은 돌과 그리고 나무 목석을 섬기는 그러한 어리석은 백성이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또, 또, 또 한탄을 하시면서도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다리시고 부르시고 그들의 회개를 촉구하신다라는 사실이 또한 우리에게 새롭게 다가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열심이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리셨구나. 하나님의 백성의 의로움으로 그들이 선택받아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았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사랑이 그 백성을 끝까지 붙드심으로 말미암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하나님의 길로 올곧게 갈 수 있도록 인도함을 받았구나라고 하는 것이지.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갈 길로 갔지만 하나님께서는 선한 목자가 되어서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셔서 가자, 일어나서 나와 함께하자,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라, 이제는 함께 가자. 계속해서 우리를 부르셨기에 여기까지 인도함을 받을 수 있었구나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레미야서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이 우리에게 응답이 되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은 속도 좋으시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돌아오려거든 나에게 돌아오라 라고 말하는 것이지. 우리가 연애를 하다가 배반을 한 그러한 남자친구와 여자친구, 한번 그렇게 떠나고 배반을 하고 다른 남자 혹은 다른 여자랑 함께 연애하다가 우리에게 돌아와도 받아주기가 힘들 터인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와 결혼을 하셨어요. 그래서 언약 관계 속에서 남편과 아내가 되었어요. 그런데 그 아내가 바깥에 나가서 또 다른 남자와 행음하다가 돌아오고 행음하다가 돌아오고 행음하다가 돌아오는 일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돌아오려거든 나에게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참 하나님의 사랑이 넓고도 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사랑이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사랑은 오래 참고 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를 향하여 참으로 끝까지 참으시는 하나님, 끝까지 인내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라는 말씀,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라는 말씀은 회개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 다음 장 보여주시죠. 그래서 회개의 핵심은 첫 번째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돌아오려거든 나에게 돌아와라 라고 계속해서 우리를 보라, 부르고 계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가 나를 찢으셨으나 나를 도로 낫게 하실 것이다 라는 고백. 그래서 마치 돌아온 탕자처럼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에 내가 아들로는 일컬음을 받지 못하고 종으로라도 아버지 밑에 살면은 그래도 생명이라도 부지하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가운데 만신창이가 된 몸으로라도 여호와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나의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도 내 아버지께 있을 때에는 내가 아버지의 그 은총 가운데 사랑 가운데 돌보심을 받지 않았느냐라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같이 읽습니다. 마음밭을 갈아엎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되 그냥 그대로 우리의 상태 그대로 남겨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밭을 갈아엎어야 이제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우리의 삶을 통해 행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제 수요일 날 우리가 함께 묵상했던 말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이라고 하였을 때 마음밭을 갈아엎는 것은 더 이상 우리가 세상에 속하였던 그 모든 거짓된 것, 헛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모든 거짓되고 헛된 그러한 믿음의 대상을 버리고 그리고 마음을 갈아엎어서 우리의 유일한 대상, 그 믿음의 대상인 믿음의 주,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하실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마음밭을 갈아엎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묵상하였던 예레미야서 일 장 십 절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지요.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돌아갈 때에 하나님, 내 마음속에 잡초처럼 또 자라있는, 얼마나 생명력이 좋은지 조금만 방심하면 잡초처럼 자라있는 그 모든 죄의 싹들을 오늘 이 새벽에 뽑아주시옵소서, 파괴하여 주시옵소서, 파멸하고 넘어뜨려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은혜의 말씀을 심어서 주님의 눈물로 심으셔서 주님께서 기쁨으로 단을 거두시는 그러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